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30절에서 31절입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에서 31절. 사도행전 28장 마지막이죠. 30절, 31절. 행이라고 했어요. 행. <laughs> 구약의 아니고 신약의 행. 까만 글씨, 아니 빨간 글씨. 찾았어요? 마지막 사도행전 28장. 그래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되게 긴 시간 우리가 사도행전을 살펴봤는데 거의 바울의 여정이고 바울의 삶을 사도행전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이 로마로 호송되던 나이가 54세예요. 54세. 그리고 이제 여기서 2년 동안 가택연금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감옥에 가진 않고 이제 갇혀 있긴 하나 이제 그냥 가정집에서 2년이라는 세월 동안을 갇혀 있게 되는데, 거기에서 이제 아마도 하나님께서 너 여기 저기 들어앉아서 책 쓰라고 그러셨는지 <laughs> 그곳에서 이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다 기록하게 됩니다. 2년 동안. 물론 이제 편지의 형식이죠. 그렇게 해서 하고 나서 풀려나게 되는데 57세에 풀려나게 되는데, 그러고 나서 한 4년 정도 바울은 이 로마를 거쳐서 사바나라는 지역, 이제 동아프리카인데 그쪽으로 이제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바울은 그 사바나가 이제 그 시대에 이제 자기가 생각하는 땅끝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곳까지 계속 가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이제 석방 후에도 그레데, 밀레도, 에베소, 드로아, 마게도냐, 니고볼리라는 이런 지역들을 계속 돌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렇게 해서 끝까지 가고 싶었으나 다시 61세에 잡혀요. 근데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잡혀 있을 때는 아직 기독교를 핍박하던 그 시기가 아니고 이제 아직은 뭐 이제 그냥 유대교에서 나온 한 그냥 종파다 이렇게 이제 로마에서도 인식을 하고 있었고, 그 당시에는 유대인들에게 아주 뭐 로마가 이렇게 적대적이진 않았고요. 그냥 로마로 이주해서 사는 유대인들도 있었고, 그래서 핍박이 없었어요. 그래서 바울도 그 복음을 전할 때만 해도, 그러니까 그 처음 구금당할 때만 해도 기독교가 뭐 핍박당하던 시절이 아니고 기독교에 대해서 로마에서 뭐 정책적으로 뭔가를 하던 시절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2년 있다가 풀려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후에 그 사이에 이제 로마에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고 뭐 화재가 일어나는데 그걸 황제가 기독교인들에게로 돌려요. 그 범죄를 일으킨 게 기독교인들이다 이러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기독교를 핍박하는 시기가 이제 그때 도래하게 돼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다시 잡혀서 로마로 끌려가게 되고, 로마에서 이제 이번에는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게 66년도, 그러니까 주후 66년인가 61세에서 62세까지 그 감옥에서 잡혀서 있다가 결국 그 나이에 이제 6월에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이제 사도행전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느냐고. 그래서 결국에 62세 되는 그 나이에 이제 처형을 당하게 되는데, 사도 바울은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게 아니고 이제 목이 잘려서 참수를 당하고 죽게 됩니다. 뭐 법에 따르면 로마인은 십자가형을 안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차라리 십자가가 더 좋을 뻔했는데 어쨌든 목이 잘려서 죽게 되고, 그 목이 잘려서 바울의 머리가 세 번 바닥에 튀었대요. 근데 이제 이건 뭐 정확한 확인은 안 되지만 어쨌든 그 떨어진 세 번의 그 자리에 샘이 솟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지금 바울이 순교당한 그 처형당한 그곳에 새 분수교회라는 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이렇게 예배가 드려지는지는 모르겠고 그냥 관광지로 아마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뭐 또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도 볼 수 있겠죠. 새 분수교회라는 교회가 거기에 세워지게 됩니다. 이게 바울의 마지막이네.
바울은 평생을 복음을 위해 살았습니다. 이건 우리가 사도행전을 살펴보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늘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고 복음의 만큼은 타협이 없었어요. 그냥 전하는 거예요. 담대하게. 그리고 거침없이. 왜 안 그러면 다 지옥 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 없이 살았을 때 내 모습이 어땠는지 바울은 분명히 알기 때문에 그런 유대인들에게, 자기와 같은 유대인들에게 제발 거기서 벗어나기를, 그리고 예수 만나서 천국이 되기를 바울은 소망했고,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라면 어떤 말도 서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역시 이 땅에 오셔서 때로는 정말 우리가 듣기 거북한 그런 말씀도 그냥 있으면 이해할 수, 인간으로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씀도 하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그 마음 중심에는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음을 늘 우리가 기억합니다. 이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평생을 예수 만난 후로부터 평생을 한 30년 넘게, 30, 40년 가까이 복음 전하는 일에만 전념하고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작정했던 바울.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주님을 이렇게 만날까 이런 <laughs> 그런 부러움도 있습니다. 바울의 그런 삶을 보면 지금 목회자들, 저를 비롯해서 목사들은 진짜 배부르죠. 배부르고 등 따시고. 그래서 기도를 잘 안 하나 봐요, 목사도. 정말 바울처럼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지금 우리나라는 그런 세상도 아니고, 또 너무 대우를 잘 받고 있죠, 목회자가. 그래서 때로는 부끄럽기도 하고, 근데 또 그런 선배들의, 바울뿐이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초기에는 기독교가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일제시대 때도 더 그랬고요. 6.25 때도 그랬고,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많은 선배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죽었고 복음을 위해서 살았죠. 그게 꼭 목사들만은 아니었습니다. 평신도들도 더, 목사들이야 이름이라도 듣고 남기지만 평신도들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복음을 위해서 살다가 죽은 자들이 너무 많죠. 근데 그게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이 참 지금 세상하고 너무 잘 안 맞아요. 복음을 위해서 살다가 죽는 것, 복음을 위해서 나를 다 내어드리는 것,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라는데 그 시대에는 그런 일들이 있었고 그런 환경들도 있었고 그런 상황들도 있었으니까 더 그런 순교자들이 많이 나왔겠지만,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런 성도를 찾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성도이어야 하고요. 세상이 변했고 세상이 아무리 발전했어도 결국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를 위해 살다가 예수를 위해 죽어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생각엔 변함이 없습니다. 이 아이들이 과연 그렇게 잘할 수 있을지, 잘하겠죠. 그렇게 <laughs> 기도하면서 우리 어른들이 해야 될 일이고, 그냥 어른들이 안 죽으면 얘네가 어떻게 죽겠어요. 우리가 지금 이런 믿음의 어떤 기초를 쌓고 살 수 있는 것도 우리 선배들이 그렇게 예수로 살고 예수로 죽어서 그것이 지금까지 내려온 거거든요. 그걸 잘 이어받아 우리도 죽어야 돼요, 예수. 그래야 이 아이들도 예수님 때문에 사는 아이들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신앙을 물려준다는 건 그냥 좋은 건물을 지어주고 그곳에 좋은 공간을 만들고 거기서 잘 노는 것으로, 거기서 예배 드리는 것으로 되어질 것 같지만, 그것은 그냥 필요한 거지, 요소일 뿐이지, 진짜 이 아이들이 신앙으로, 이 교회가 신앙으로 세워지려면 선배들이 죽어야 돼요. 먼저 된 1세대들이 그냥 죽는 게 아니고 예수님으로 죽어야 돼요. 그래야 그 피가 이곳에서 씨앗을 맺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어른들의 임무가 막중합니다. 그냥 건물만 잘 고쳐놓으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먼저 우리의 신앙이 바로 서고 우리가 바울처럼 죽는 자가 되어지고 복음을 위해 사는 자가 되어져야, 그래야 앞으로 이 아이들에게도 복음의 믿음의 미래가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전파되어지고 있고 지금도 주님에 관한 모든 것도 지금도 여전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바울 같은 사도들이 또 바울 그 시대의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지금도 교회는 복음이 전하여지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나는 어쩌고 나는 어쩌고 이렇게 아무리 말해도 하나님은 일하세요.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에 같이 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그저 그냥 자리 지키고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지키려고 애쓰고 힘쓰는 그 시간에 또 누군가는 하나님께 드려지고 쓰임 받습니다. 사도시대에도 다 쓰임 받은 건 아니잖아요. 쓰임 받는 자들은 쓰임을 받습니다. 근데 그게 영광이라는 거죠. 그러면 보세요. 사도행전의 사도시대에 초대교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땅에서 복받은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다 사형당하고 매 맞고 돌 맞고 그렇게 다 죽었어요. 근데 성경에서는 그걸 영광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영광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그래서 그걸로 하나님께 헌금 많이 드리는 걸 하나님이 그걸 영광으로 생각지 않고 복음을 위해서 살고 복음을 위해서 죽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을 위해 죽는 것. 물론 헌금을 드리는 것도 중요한 일이죠. 그러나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 마음 중심이라는 거죠. 그걸 하나님께 내어 드릴 때 하나님이 그걸 영광으로 받으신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의 믿음이 중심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행위로 그냥 겉으로 드러나지는 그런 종교적인 생활, 종교적인 모습, 종교인으로서의 모습으로 서 계시지 말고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내게 내 이 내면에 말씀하시는, 내 중심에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그것을 행하는 자가 되어지셔서 그냥 남들이 볼 때 멋진 그리스도인, 기독교인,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그래 너는 내 아들이야, 넌 내 딸이야, 이런 인정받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 앞에 진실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바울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었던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끝까지 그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이 만나주신 그 은혜를 전하는 사람으로서 그 삶을 살아냈던 것들. 그렇다고 다 바울처럼 살 수는 없죠. 그런 사명을 받은 사람도 있겠고 또 아니면 성도로서의 사명을 받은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필요하죠. 바울 같은 사명을 받은 자도 필요하고 이 아이들 중에 그런 사람이 나와야 되겠죠. 지금 목회자도 없고 그냥 사역자도 없고 나중에 이제 교회 이제 평신도들이 다 이제 <laughs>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고 있어요. 벌써 눈앞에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나는 안 하고 나는 그 길 가기 싫고 다 가기 싫죠. 누가 눈으로 볼 때 그 길을 가고 싶겠습니까? 근데 누군가는 그 길을 가야, 바울과 같은 길을 걸어가야, 그래야 교회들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도 믿음의 1세대로서 또 2세대로서 복음을 잘 세워가는 일에 함께 해나가는 그런 믿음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잘 믿어. 응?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이 예수로 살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도 이 아이들에게 예수로 사는 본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믿음을 물려주는 일이 그냥 육신의 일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죽었고, 누군가는 목이 잘려나갔고, 누군가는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그 피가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복음을 위해 피 흘리신 것처럼, 그 제자들이 복음을 위해 피 흘리신 것처럼 또 누군가는 복음을 위해 피 흘려야 함을 우리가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이제 세월이 지났고 환경이 바뀌었고 세상이 바뀌었으니 믿음도 바뀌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지 말게 하시고, 그저 주님께서 그 피 흘리신 그 복음은 여전히 지금도 피 흘림의 복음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성도된 자로서 주님과 함께 살고 주님과 함께 죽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행전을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보며 많은 것들을 놓쳤겠지만 그래도 바울의 삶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자의, 그리고 교회를 세워가는 자의 모습을 다시 한번 봅니다. 주여, 사도 바울뿐 아니라 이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온 성도들이 그렇게 복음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전해진 줄 믿습니다. 또 누군가는 복음을 위해 죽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교회는 정말 복음을 위해 세워진 교회가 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 세워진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는 은혜가 오늘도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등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